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 예수사랑교회 조선형 목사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오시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찾아가는 새벽기도는 연합감리교회 묵상지 기쁨의 언덕으로를 말씀 본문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에스라 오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지요. 선지자들 곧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에게 예언하였더니 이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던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기 시작하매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함께 있어 그들을 돕더니. 아멘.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는 중에 사마리아 사람들의 본격적인 방해가 시작됩니다. 그들은 새로 등극한 아닥사스 왕에게 글을 올려 예루살렘 성전 건축을 멈추게 할 것을 요청하죠. 선임 왕의 조서에 의해 어떻게 해서 예루살렘 성전 건축이 시작되었는지 내막을 알지 못하던 이 아닥사스 왕은 사마리아 사람들의 거짓 보고에 속아 넘어가 아, 성전 건축 공사를 중단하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고레스 왕의 적극적인 지원으로 시작된 성전 건축이 아닥사스 왕의 때에 다시 중단되게 된 거죠. 그리고 중단된 성전 건축은 그 다음 왕인 고레스 왕 등극 이 년까지 멈춘 상태로 시간이 흐르게 되죠. 성전을 건축하려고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던 사람들의 실망과 좌절이 아주 컸을 것입니다. 분명 하나님께서 바사 왕에게 명령하여 성전을 건축하게 했는데 악한 사람들에 의해 그 일이 중단되었으니 힘이 빠졌을 것입니다. 모두가 그렇게 성전 건축에 실망을 하고 의지를 잃고 손을 놓고 있을 때 하나님의 사람 두 사람이 일어납니다. 바로 선지자 학개와 스가랴였습니다. 두 사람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에게 예언을 했다고 했어요. 여기서 예언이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선포한 것입니다. 그리고 스룹바벨과 예수아가 일어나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기 시작하죠. 성전 건축이 중단되었을 때 백성들의 마음도 갈 길 잃은 양들처럼 방황한 것입니다. 절망과 실망감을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거예요. 바사국 왕이 중단하라 하였으니 어찌 해볼 도리가 없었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밑바닥까지 떨어져 있던 백성들의 마음은 선지자들의 예언, 즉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다시 살아났습니다. 성전 건축을 중단하라는 왕의 조서 내용은 바뀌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백성들의 마음은 다시 생기를 얻기 시작했고 성전 건축을 재개하게 됩니다. 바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다시 붙든 것이죠. 우리의 삶에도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분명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시작된 일이라 생각했는데 예상치 못한 방해꾼들이 나타나고 장애물들로 인해 하나님의 일이 중단되거나 수포로 돌아가는 것 같을 때가 있지요. 그러면 마음에 혼란이 일어나고 실망과 좌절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인도하심에 대한 의문이 생길 수 있지요. 다시는 그 일을 재개할 수 없을 것 같은 절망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죽은 것 같은 마음을 다시 부활시켜 주님의 일을 완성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오직 하나, 하나님의 말씀이죠. 다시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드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소망을 잃고 좌절해 있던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일으켜 다시 주님의 일을 계속할 수 있도록 도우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마음이 새 힘을 얻으면 하나님의 일은 다시 시작될 수 있죠. 오늘 우리 삶에 예상치 못한 어려움과 방해로 하나님의 일이 중단되거나 두 손을 놓고 있는 일이 있다면 오늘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아가 마음의 일으킴을 얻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새 힘이 되어 주실 것이고 능력이 되실 것이며 우리에게 담대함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더욱 온전히 붙듦으로 인하여 마음을 일으키고 힘이 빠졌던 무릎을 다시 일으켜 주님 우리에게 명하신 그 일을 다시 재개하시고 시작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주님의 일을 감당하면서 실망하고 낙심하여 주저앉아 있는 지체들이 우리 중에 있다면 오늘 말씀을 보내어 그 마음을 고쳐주시고 다시 일으켜 주옵소서. 세상 왕의 인정과 지원은 끊겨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 우리 마음이 소생함을 입어 일어나게 하옵소서. 말씀 안에서 주님의 일이 우리 안에 시작되었던 그 거룩한 일이 다시 시작되고 지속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예수 사랑으로 화이팅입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지요.